안녕하세요. 번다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우이동 평수 아주 넓은 빌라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솔밭공원역에서 5분 이내 거리에 있고요. 솔밭공원 옆쪽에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도 가깝고 뒤로 뭐 북한산 둘레길이 이제 뒤쪽으로 쫙 펼쳐져 있고 그 사이에 있는 그런 주택가에 있는 조용한 공기 좋고 조용한 그런 주택가에 위치해 있고요. 여기 급매가로 2억 3천만 원에 나왔습니다. 여기는 평수가 굉장히 커요. 등기상 평수는 한 약 18평, 19평 요 정도 되는데요. 실제 아파트 평형으로 봤을 때 한 25평에서 27평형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 큰 빌라 급매 물건입니다. 매매가 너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. 급매가로 2억 3천만 원에 나왔고요. 약간의 조정은 가능할 것 같아요. 계약하신다고 하시면 저희가 열심히 조금이라도 더 조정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기는 특징이 방 3개고요. 근데 방이 다 넓어요. 그리고 거실하고 주방이 탁 튀어서 굉장히 넓게 빠진 구조입니다. 그리고 베란다가요, 3개예요. 거실 베란다가 정말 테라스처럼 완전히 넓고요. 그래서 거실 베란다에서 테라스처럼 식탁 놓고 이렇게 꾸며서 예쁘게 이렇게 즐기실 수도 있고요. 안 그러면은 뭐 이렇게 냉장고나 이런 김치 냉장고 이런 것들을 더 추가적으로 더 두실 수도 있고, 또 세탁기도 두실 수 있고, 그 베란다 쪽 바닥 면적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. 거실 베란다는 완전 왕베란다고요. 바닥도 굉장히 면적이 넓고요. 그리고 방 베란다, 앞뒤 베란다가 다 있기 때문에 여기가 총 베란다가 3개예요. 그리고 거실도 되게 넓고 탁 트이게 빠졌어요. 보시면 아마 구조가 정말 기가 막힐 겁니다. 아파트급 구조예요. 굉장히 잘 빠진 구조니까 이 유튜브 보시자마자 번다부동산으로 꼭 문의 주세요. 정말 좋은 물건이고요. 층수는 4층이에요. 그런데 여기는 계단이 정말 얕아요. 그냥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아요. 무릎을 거의 안 구부려도 되는 정도로 너무 얕게 잘 되어 있어서 4층이지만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. 워낙 아파트 구조가 잘 빠졌어요. 죄송합니다. 시정할게요. 워낙 빌라 구조가 굉장히 잘 빠졌어요. 이게 아파트급 구조라서 제가 자꾸 아파트처럼 착각할 정도로 이 빌라는 너무너무 좋은 물건입니다. 번다부동산에서 강력 추천하는 물건이고요. 정말 이 주변은 공기가 너무 좋아요. 교통도 좋아요. 역 가깝죠. 대로변 가깝죠. 버스 정류장 가깝죠. 자, 강력 추천 물건입니다.
이 유튜브 보시는 즉시 계약금 준비하시고 번다부동산으로 문의 주세요. 자신 있게 내놓는 물건이에요. 자, 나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는 센스도 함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 물건 꼭 놓치지 마세요. 거래되기 전에 전화 주세요. 손님이 돈 버는 부동산 번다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